안녕하세요. 4월 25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오전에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. 어제 캔들 마감 자체가 좀 양봉으로 가격을 좀 유지하는 선에서 좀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좀 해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캔들이다. 저점이 살짝 이탈되면서 좀 아래꼬리 달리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만은 이 고점을 못 밀었죠. 이런 부분과 망치형 캔들, 아래 꼬리에 달리는 망치형 캔들. 그렇지만 요 캔들 자체의 해석이 나타나는 위치에 따라서 좀 다르다. 아래에서 나타나는 모습이 아니고 고점에서 나타나는 이런 캔들은 다른 말로는 교수형 캔들입니다. 좀 말 자체로 말 그대로 좀 안 좋죠. 교수형 캔들이 반전 시그널, 이익 실현에 대한 상승분에 대한 이익 실현에 대한 분할 매도에서 나타나는 이런 형태, 분할 매도 조절하면서 이제 매도할 때 나타나는 형태다. 그렇지만 양봉이고 또 거래량이 또 그렇게 좀 나오지 않았다는 점, 확실한 반전 시그널이라기보다는 좀 주의를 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. 위에서 아래 꼬리 달린다고 해서 뭐 좋은 캔들은 아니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, 4시간 차트로 볼 때 현재 패턴이 어제 저점이 살짝 이탈되고 반등 나왔죠. 반등 나왔는데 이 고점 못 밀고 현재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불안 요소입니다. 또 한시 종가 마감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 일단 또 하락 장악으로 또 일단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, 한시 종가 마감 요래 마감하면 좀 더 빠질 수 있겠죠. 장악 나오면 좀 더 빠지듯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, 문제는 어제 저점을 지켜주느냐 이탈되느냐에 따라서 만약 단기 조정의 어떤 깊이가 좀 달라진다. 깨진다면 반등해도 이 고점 밀 가능성보다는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겠죠. 그런 형태에서 91,600입니다. 웬만하면은 이 상승세를 유지하려면 이런 22평, 4시간에 22평 정도도 좀 여기까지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필요하지 않나라고 그렇게 보이고, 일단은 지표상으로도 현재는 divergence가 일단 또 걸려 있습니다. 스토키에서도 이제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좀 반등이 나와가지고, 반등이 안 나오고 좀 아래에서 좀 머물다가 이래 올라가면은 좀 쉽게 좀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이었는데 힘이 빠진 상태에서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불안 요소고, 맥디 같은 경우에도 현재는 시그널선 맥디선이 일단 데드 크로스가 나 있다라는 점, 예, 이런 부분 또 RSI 하락 다이브죠. 하락 다이브. 가격은 보통 하락 다이브라 하면 가격이 올라가고 지표가 내려오고 그래야 되는데 이것도 하락 다이브입니다. 이건 또 가격이 올라가지 않더라도 비슷한 위치에서 떨어지는 부분, 이런 부분에서 지표상 확연하게 좀 나타나는 이런 모습도 divergence다. 요런 divergence는 과장된 divergence라고, 또 일반 divergence 있고 요런 divergence가 있고 또 hidden divergence가 있죠. 이런 부분에서도 현재는 divergence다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, 한시 종가 마감 일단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다. 한시 종가 마감 장악으로 마감하면 좀 더 빠진다. 빠지는 부분에 있어서 어제 저점 부분, 어제 저점이 지켜주느냐 이탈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 조정의 깊이가 좀 달라진다. 어느 정도 지켜주고 올라가는 부분은 이 상승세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이탈되고 반등이 나온다면 한 더 빠진다. 예, 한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지만 구름대 상단, 이 기준봉이라고 언급드린 이 가격대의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87,000입니다. 저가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 상승세는 이어갈 수 있다. 장기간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를 힘겹게 돌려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믿고 좀 봐야 된다. 이 자리가 이탈되지 않는 이상 농관점은 맞습니다. 현재. 그렇게 보이고, 현재는 비트코인 자체가 고점 영역에서 옆으로만 가더라도 알트코인들은 나름 펌핑을 좀, 어제도 좀 많은 코인들이 순환 펌핑이죠. 예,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, 이런 부분, 이 자리가 이탈되기 전까지는 순환 펌핑으로 알트코인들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정별 발산 4시간 차트 일단 다 지지 구간으로 작용한다라는 점, 딱히 큰 어떤 그런 불안 요소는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단기 차트로 나타나는 불안 요소일 뿐이다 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. 단기 차트에서 나타나는 불안 요소 그렇게 보이고, 딴 때 같았으면은 이런 4시간 차트의 불안 요소도 좀 심각하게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추세를 돌렸기 때문에, 그렇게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보이고, 내려와 준다면 88,000, 89,000 영역은 한 번쯤 노려볼 만한 좋은 타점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예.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